뭐해?
아이,
밥은?
안 먹었어.
밥 먹자.
어?
배고픈데 밥 먹자.
밥이 어딨어?
기다려봐. 밥 먹고 살아야지. 배고픈데.
아, 배고파. 밥 언제 먹어? 아,
아, 너무 뒤지겠다. 여기. 예, 여기.
아!
어디다 깔아드릴까요?
어디서?
이쪽에다 깔아.
어디서? 여기 놔주세요, 여기.
아, 젓가락 두 개만 주세요.
계산은 어떻게?
얼마예요?
아, 12만 원입니다.
잔돈이 없어요, 이제.
잔돈이 없는데.
아, 잔돈 안 갖고 왔는데.
하세요?
어, 감사합니다.
예.
알겠어요.
예?
그래서 여기다 둘게요.
아, 예.
예.
어. 아, 짜장면 안 시켰네. 아, 맛있다. 식사했어요? 식사했어요?
형씨, 뭐해?
배고파.
가만히 있으면 뭐 밥이 나와.
아, 씨, 뭐, 아, 뭐, 먹을 거 없어?
기다려봐.
어?
아무것도 없는데?
아, 배고파 죽겠네.
언제 먹었어, 밥?
안 먹은 줄 알았지. 언제 밥 먹어? 아. 어, 왔다. 아저씨, 어, 오셨다. 예, 앞에 가주세요.
깔았어.
예. 아이고, 한참 기다렸네, 아저씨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젓가락은 두 개만 주시면 돼요.
예, 아예 두 명이 먹을 거니까.
탕수육 대짜 맞지, 이거? 탕수육 양이 작은데 대짜인데. 얼마예요?
아, 12만 원입니다.
10만 원?
12만 원이요?
예.
카드 안 되죠?
아, 예, 지금 단말기 안 갖고 왔네요.
어, 현금 드려, 현금.
어? 어.
수표도 안 되죠. 예, 잔돈 냈습니다.
그래서 여기다 둘게요.
예, 맛있게
예, 예, 감사합니다.
잘 먹을게요.
먹자. 야, 이거 갖고 되겠어, 양이? 아, 맛있다.
나머지 먹어.
빨리 와.
밥은
안 먹었지? 먹을 거 있어?
뭐야?
아유, 아유, 잠이나 자라. 뭐 먹을 거 있어?
없어.
없어?
없어.
아이, 김씨, 밥 왔어, 밥. 빨리 와, 밥 먹게. 나 밥 시켰어.
에? 공추도 줬어, 공추.
어? 잘 챙겨놔, 그 밥 먹고 식후땡하게.
어.
어, 아유, 아유.
어디다 놓을까요?
여기요, 여기 놔주세요. 아이씨, 감사합니다. 아유, 아유, 사장님. 돈이 없어서 저희가 이거밖에 못 시킵니다. 죄송해요.
에.
선생님, 이거 주세요, 빨리 이거. 어. 아, 이거 안 먹어, 이거 버려. 이거 하고 탕수육.
아.
계산은 어떻게?
얼마예요?
12만 원입니다. 거스름 돈이 없는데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짠돈은 괜찮아요.
여기 놔둘게요.
아, 예.
야, 뭐야. 아유, 거지도 아니고 누가 보면 거지 아니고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저 인사 좀 올리겠습니다.
아니,
아유,
아니, 안녕하십니까.
아니, 근데 여기서 식사하세요?
아니, 저요, 노숙자가 아니라
아니, 근데 그게 아니네.
예.
개그맨들인데 저희 그 유튜브 컨텐츠.
아, 그러세요? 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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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아, 영상 찍는 중이라. 예.
이게 촬영 잘하세요.
아, 예.
네, 네, 아유, 아유,
식사하셨나?
식사, 아, 좀 드시죠, 좀 드시고 가세요.
아유, 주세요.
아, 존나 웃기다. 아니, 저, 야, 씨, 밥이라도. 저희 밥, 이거 밥 좀 사주시지.
구독하기, 좋아요.
안 누르면 보이스피싱 할 거예요.